아, 대단하십니다. 예. <laughs>
대단하다는 의미가 뭐야?
아니, 그러니까 뭐 이것저것 이렇게 왕성하게 활동하시고 하시죠.
<laughs> 이것저것. 그렇지, 감사하지 뭐.
요즘 뭐 이제 예, 그러니까요.
적은 나이도 아닌데 아직도 현역으로 뛴다는 거는 정말 감사한
예.
아, 리스펙합니다.
일이야. 늘 감사해.
맞아요, 맞아요. 예.
최고십니다.
얼마 전에 이제 뭐 알파치노도 그렇고 드니로도 그렇고 한 80 가까이 되신 분들이 다 아이를 낳으셔가지고 그래서 예.
문화가 다르니까요.
그것도 다 부의 상징들이지.
예, 그러니까요.
그래야지 다 거느리고 다 진짜 육아하고 그럴 거 아니야.
아,
돈 없으면 그렇게 못 나.
아니 그래서 그분들이 맞아요.
책임져야 될 거 아니야.
맞아. 그래서 그분들이 지금까지도 왕성하게 활동하시는 거는 아마 그게 영향이 좀 있긴 있는 것 같긴 해요.
뭐 한국의 알파치노시네요.
예.
아니야, 근데 나는 가진 게 없어. 나는 어쩔 수 없이 등 떠밀어서 그래도 어쨌든 뭐 세상에 또 태어났으니 그 축복이라고 생각하고
아, 그래도 저희의 롤모델이신데
그러니까요.
잘 커야지.
예, 예.
멋지십니다.
그게 바람이야.
또 얼마 전에 또 드라마도 한번.
드라마 한번 찍어 이제 찍어가지고 막 출연료 받은 거 길에다 다 뿌리고 다녔어.
예.
<laughs>
뭐 교통비, 기름값, 뭐 유지비 하느라고.
아,
그래도 농담이지만 일을 한다는 게 정말 즐거운 거야.
맞아요.
그럼요.
감사한 거야.
큰형님 어떠세요? 큰형님.
그래, 뭐, 아니, 뭐 좋더라고. 여기 저기 뭐 본인들이 좋은 대로
근데 가요계랑 드라마랑 좀 다른 게 저는 강부자 선생님한테 누나라 불렀다가 끌려갔어요. 한번. 누나는 좀 너무한 것 같지 않니? 그래서 아, 예.
원준이가 가만 보면 참 해맑아.
예.
<laughs>
불렀다가 그게 어색하더라도 두 번, 세 번 부르면은 또 이제 자연스러워지는 거야.
아,
알겠습니다.
또 호칭에 관계없어.
큰형님이라고.
그래요?
뭐.
예.
그래. 아, 다시 한번 불러봐.
네, 큰형님.
형님이라고 그러시는 거 원하시는 거예요? 예. 아니, 영남이 형도 제가 이제 형님이라고 하거든요.
아, 그러면 됐어. 왜냐면 나보다 또 한 살 많어.
영남이 형이?
근데 친구로 지내지.
아,
그렇구나.
오래됐으니까, 영남 씨하고는.
예.
네 형님.
그래. 잘해보자.
잘해보자. 우리 조직이었어?
<laughs> 보세요.
보스야 보스?
아니, 그렇지 않아도 저기 이병헌 씨도 얼마 전에 아이 낳았잖아요.
네네.
근데 제가 예전에 한 몇 년 전에 이제 이병헌 씨랑 이제 밥 먹을 기회가 있었는데 딸 낳은 지 얼마 안 됐을 때예요. 그래서 이제 저한테 아유, 뭐 좋으시겠다고. 그래서 내가 아, 예, 뭐 그냥 그랬거든요. 근데 내가 뭐 결혼 생활 잘 유지했으면 모르는데 이혼한 거 동네방네 다 떠들고 내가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된 것도 있고. 그래서 이제 재혼해서 이렇게 살고 있는데 그걸 방송에 나와가지고 오! 막 이러는 거 자체가
그러니 난들 이 자리가 편하겠냐고.
아니 그러니까 뭐 아니 그러니까 내가 이 세 분이 더 부러운 거지 나도.
아니, 그러니까 처음에는 나는 정말이야. 근데 이제 그런 게 걱정되는 거야. 그러니까 어디 가면은 이게 사실은 좀 그래.
아,
내 입장이.
아, 그건 뭐 저 충분히 이해합니다.
그렇잖아.
예.
받아들여야지. 뭐 딴 거는 뭐가 좋으냐고.
그래도 좋으시죠, 큰형님? 지금 애기 있으신 거. 그죠?
뭐 나쁘지는 않아.
야, 너도 그래.
<laughs> 그럼 좋은 걸로. 아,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, 그럼요.
여러 가지 복합적인 상황이 있어.
예.